성경 1285, 86페이지에는 오바댜 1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는지 알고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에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너를 나라들 가운데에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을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드미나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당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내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법과 규칙에 따라 살아가는 법치주의 사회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익숙한 법도 있고 들어보지 못한 그러한 법도 있습니다. 그 중에 선한 사마리아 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법은 미국과 캐나다, 유럽 연합 등 여러 나라에서 실행 중인데 응급 상황에 당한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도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정신이 담긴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법의 배경입니다. 사람이 어려움을 당한 이웃을 그냥 지나치면 안 된다. 이것은 법으로 규정할 문제가 아니라 양심의 문제요. 신앙인의 경우에는 신앙 양심의 문제입니다. 오늘 오바댜 1장의 말씀은 바로 어려움에 처한 형제를 외면하고도 마음이 교만했던 에돔 족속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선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멀리 서 있는 자가 아니라 고통당하는 이웃 곁에 서 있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바댜서는 성경에서 가장 짧은 예언서입니다. 단 한 장이지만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메시지는 아주 깊고 강력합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이방 민족인 에돔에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에돔은 누구입니까? 에돔은 에서의 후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에서는 야곱의 형이었습니다. 장자의 자리를 지키지 못했던 에서의 후손들은 결국 남쪽의 험준한 산지 세일산에 거주하게 됩니다. 이곳은 높은 절벽과 천연의 요새로 이루어진 지역이었고 외부의 침입을 막기 좋은 그런 지형이었습니다. 에돔은 이런 지형적인 이점을 자신들의 절대적인 안정, 나아가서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3절입니다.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 속에 인간의 교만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지 않으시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그들은 몰랐습니다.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이 그랬고 느부갓네살이 그랬고 부자 청년이 그랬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떵떵거리며 살 수 있다고 그들은 생각했던 것이죠. 그 생각이 바로 교만입니다.
오늘 우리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건강과 재산과 자녀와 지식과 지위는 절대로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가운데 베풀어 주신 것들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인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내 능력으로 착각하고 있다면 그 순간 우리는 에돔과 같은 똑같은 교만의 자리에 서 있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신 두 번째 이유는 형제 유다의 고통을 외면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10절입니다. 내가 내 형제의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역사적으로 기원전 586년 느부갓네살이 남유다를 침공해서 예루살렘을 무너뜨렸습니다. 성전이 불타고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고 시드기야 왕은 두 눈이 뽑혀 끌려가야만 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비참한 그런 비극이었습니다. 그때 형제의 국가인 에돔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은 멀리서 구경을 했습니다. 같은 핏줄, 같은 조상을 가진 형제의 민족이 멸망당하는 날 그들은 팔짱을 끼고 멀찌감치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그리고 그들은 오히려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12절입니다. 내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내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그들은 오히려 조롱했습니다. 아니 기뻐했습니다. 야곱의 후손이 망하는 것을 복수하듯이 즐거워했습니다. 우리도 이처럼 누군가의 실패와 고통을 비웃고 조롱한 마음이 없습니까? 겉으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속으로는 그럴 줄 알았어, 당연한 결과지 하면서 자기 의에 빠지는 그런 마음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그런 어떤 감정의 한 부분으로 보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악으로 보십니다. 죄로 간주하십니다. 형제가 고통받는 날 우리는 그저 나만 아니면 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멀리 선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태도를 반드시 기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가장 슬퍼하는 모습이 바로 무관심인 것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에돔은 단지 멀리서 구경만 한 것이 아니라 유다의 재산을 빼앗았습니다. 13절입니다. 내 백성이 환난 당하는 날에 내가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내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형제의 아픔을 기회로 삼은 것입니다. 세상이 무너지는 그날 그들은 재물에 눈이 멀었습니다. 그들이 고통을 당하는 날 그들은 이익을 챙기는 날로 여겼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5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니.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고통의 날에 멀리서 계시겠다라고, 그들이 고통과 아픔을 당하는 그날에 멀찍이 서 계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웃의 아픔을 외면할 때 우리 또한 고통을 받는 날에 외면당할 수 있다라고 경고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도우려 할 때 가장 먼저 작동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시간은 괜찮을까? 내가 손해보는 건 아닐까 하는 그런 계산인 것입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참된 신앙을 손을 내민 것이며 무관심과 계산을 뛰어넘어서 십자가 사랑을 따라 걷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실 때 계산하지 않으셨습니다. 온전히 은혜 가운데 사랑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한 사랑으로 이웃을 향하여서 우리가 계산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사랑을 베풀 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부어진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는 고통당하는 이웃 곁에 서 있느냐? 아니면 멀리 떨어져 서 있느냐? 이웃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가족 안에서, 직장 안에서, 교회 안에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혼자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사람, 삶에 지쳐 힘들어하는 사람, 마음에 병든 사람, 경제적으로 무너진 사람들, 그들은 오늘 내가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선한 사마리안으로 함께 마음을 나누고 함께 그 삶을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상처 입은 자의 곁에 멈춰서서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자신의 시간과 물질을 들여 도와주는 그러한 사람 말입니다. 오늘 새벽 하나님 앞에서 이런 결단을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누군가의 고통을 외면하고 있었는가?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이웃은 누구인가? 오늘 내가 다가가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
이제 우리 모두 멀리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바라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다가가 위로하고 섬기는 선한 사마리아인이 그런 삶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그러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교회가 그런 자리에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한 이 하루는 우리의 욕망과 욕심에 따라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은혜를 베풀며 함께 그 마음을 나누게 하기 위해서 이 하루를 허락하신 줄 믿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하루는 우리의 욕망과 욕심에 이끌려 살아갈 하루로 우리에게 베푸신 하루가 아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받은 그 사랑과 은혜를 누군가에게 함께 나누며 섬길 수 있는 이 하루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잘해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은혜 가운데 베푸신 놀라운 은혜임을 깨닫게 하셔서 그것을 나누며 베푸며 섬기는 하루로서 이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하시고, 그러한 이웃을 향하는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혹시 우리 마음 가운데 교만한 마음이 있습니까? 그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히 여길 줄 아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낼 때 더 크시고 더 풍성해진 것을 깨닫게 하셔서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더 많은 사랑을 함께 이웃과 나눌 수 있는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지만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늘 이기적이고 욕심으로 가득 찬 우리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주의 사랑이 떠올라지게 하셔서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기억하며 그 말씀에 이끌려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온전히 함께 하시는 삶으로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